도시를 감싸 안듯 유려한 맵시로 흐르는 밀양강. 오늘은 경남 동북부에 위치한 밀양으로 갑니다. 누각이 우뚝 솟아있는 밀양의 대표 명소 영남루를 찾았습니다. 영남루는 진주의 촉석루, 평양의 부벽루와 함께 우리나라 3대 누각 중 하나입니다. 영남루 누각에 오르면 뛰어난 풍광과 절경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밀양강은 물론 시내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영남루에는 어떤 안전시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남루에는 화재 발생 시 화재에 대응할 수 있는 소화기, 소화전 등 다양한 소방시설이 구비되어 있고 효율적이고 장시간 화재 진압을 할 수 있는 방수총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밀양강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먼저 로프가 빠지지 않게 발로 고정시켜줍니다. 허리의 반동을 이용하여 목표물을 향해 힘껏 던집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명소 안전에 대해 알아보는 안전한 경남 영남루 편이었습니다.